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좀 날씨가 쌀쌀 바람이 좀 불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이제 월요일 날 초등학교 입학식 했잖아요. 근데 오늘 참 뭔가 가슴이 좀 언짢았습니다. 조그만 차가 왔어요. 뭐 1500cc도 안 돼. 근데 아빠는 차 운전했고 조수석엔 애미년이 탔어요. 근데 뒷문 열어주지도 않고, 난 애미년이 타고 왔기 때문에 그 뒷문 열어주고 잘 갔다 와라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가방 때려주고 해서 이렇게 할 줄 알았어. 그랬더니 그런 게 없고 애미년은 조수석에 앉아서 핸드폰 보고 있는 거야. 이 썩을 년이. 그리고 애들 둘은 그냥 지네들이 열고 그냥 뛰어들어가고 문 닫고. 야, 그 아이에게는 최악의 부모를 만난 거야. 그 부모 연놈은 마누라가 그러면 남편 놈이 야이 쌍 욕을 해서라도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요? 싸가지 없는 것들은. 그걸 그냥 남편 놈도 그냥 있고 그 애미년도 그냥 이거 핸드폰 보고 앉았고 그 아새끼들은 아새끼대로 최악의 관계야. 자식 새끼들은 최악의 부모를 만났고 이 부모 년놈들은 최악의 아새끼들을 만난 거야. 야, 진짜 대가리에 똥이 들어도 그렇게 들을 수가 없어. 에이? 아, 그건 그렇고 <clears throat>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마무리 짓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멋있느냐 악으로 치닫느냐 하는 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 하도록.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요즘은 왜 그렇게 이혼을 많이 하느냐. 내가 뭐 이혼 전문 변호사도 아니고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핸드폰과 이혼과의 상관관계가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이혼이라는 말을 얘기하기 전에 결혼, 영어로 united입니다. Married 이전에 원어를 보면, 그리스 원어를 보면 united입니다. 종이 두 장이 붙여진 것을 결혼이라고 그래요. 이혼은 이 종이 두 장이 떨어지는 걸 얘기해요. 그러면 종이 두 장이 붙였을 때는 종이로서 활용도가 높아요. 그러나 종이 두 장이 풀로 붙인 게 떨어지면 종이로서의 그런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그게 이혼입니다.
그런데 한자로 보면 이 흩어질 이 떠날 리자, 그죠? 떠날 리자입니다. 요거 한자를 파자해 보면 흩어질 리자에다 새 주자입니다. 즉 새 둥지에서 새가 날아가는 거예요. 새 둥지에 새가 있어야 되는데 새가 날아가 버린 거예요. 흩어져 버린 거예요. 그게 이혼이라는 뜻입니다. 그게 떨어진다는 거죠. 새장을 떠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핸드폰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핸드폰과 멀어지면 사랑이 싹 틉니다. 핸드폰 주물럭거리는 시간이 많을수록 사랑과 정이 멀어집니다. 그러면 종국에는 이혼을 하게 돼요. 이혼하지 않으면 그냥 무덤덤하게 사는 겁니다. 길거리에 여기 카페, 뭐 차안, 식당, 부부, 연인 모두가 핸드폰에 집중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더 미친놈은 운전 중에 핸드폰 보는 미친 년놈들. 요거 3일 안에 그 뭐야 이거 신호등 받고 죽어야 됩니다. 왜 신호등 받으면 그건 2천만 원이에요. 벌금 물고 뒤지고 그래야 될 놈들이에요. 다른 차 부딪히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신호등 받고 뒤져야 될 놈이 이 운전 중에 핸드폰 보는 년놈들이야. 아, 그리고 이 핸드폰에 집중하다 보면 집중과 분산, 기가 흩어져요. 사랑이고 뭐 정이고 그런 게 없어져요. 효과가 반감됩니다. 그러면 같이 살지만 <clears throat> 같이 사는 게 아니에요. 무슨 사랑이 싹 트고 정이 깊어지겠어요? 핸드폰에 집중하는데. 또 개 끌고 다니는 애기 엄마들 있잖아요. 그것도 역시 아까 여기 얘기했던 그 애미 애비랑 똑같아요. 옛말에 부처는 앉아서 천리를 보지만 말 못하는 애기들은 누워서 만리를 본다고 그랬어요. 애기들이 다 보고 있어요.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아시겠어요? 그러니 그 아이들이 커서 잘 될 리가 있습니까? 지금 온 다 기를 집중해서 아이한테 다 줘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안 되는 겁니다. 절대 좋은 결과 얻지 못해요. 그 아이가 훌륭하게 자라지 못합니다. 벌써 글렀어요. 훌륭한 아이로 키우고 싶다고? 이런 개 끌고 다니면서 에이? 비둘기 똥 맞은 소리라고 그래. 그런 걸 갖다가. <clears throat> 한석봉이 어머니, 맹모 삼천지교 신사임당, 자녀 교육을 어떻게 했는지 좀 보고 배워. 책을 좀 보라고. 개 끌고 다니지 말고. 에?
부모가 훌륭한 생각을 가져야 훌륭한 아이들, 훌륭한 정신, 건강한 육체, 건강한 정신 속에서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라지. 씨가 좋아야 된다고 그랬잖아. 어? 아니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히는 거지. 핸드폰에 소비하는 시간이 많으면 이 우리 건강상으로 시력 저하, 정신적으로 인지기능도 떨어지고 자율신경계도 망가지고 순환장애 생기고 뭐 정신적 육체적 다양한 병이 생겨. 치매도 많이 생겨. 치매 더 빨리 생기고. 에? 사랑의 푸른 싹이 돋으려면 핸드폰 보는 시간을 줄여야 됩니다. 얼마만큼 팍 줄여 그냥. 핸드폰에 집중하는 시간이 너무 많으면 인생이 누런 떡잎이 돼. 그러면 이혼이 많아지는 거지. 집에서도 핸드폰에 그냥 집중하는 그 인간들 있잖아. 정신 건강을 좀 먹는 거야. 좀벌레 같은 게 그게 핸드폰이야. 가정 불화의 원인이고, 이혼율이 높은 사람들 핸드폰에 집중하는 시간이 높다는 거야. 많다는 거야. 영국 같은 경우에 주말에 핸드폰을 끕니다. 토요일부터 일요일, 월요일 아침까지는 냉장고 이외에는 이 가전제품 전부 다 끕니다. 테레비, 뭐 전화 이런 거 다 끊어버려요. 물론 핸드폰도 다 끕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색해요. 뭘 할지 모르니까. 그냥 괜히 뭐 이렇게 저렇게 그냥 할 얘기 없으니까 뭐 쓸데없는 얘기도 해요. 대화가 터지는 거야. 그리고 같이 하는 시간이 많아져. 집에 쑥스러우니까 잠깐만 나갑니다. 함께 하는 거야. 투게더. 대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부부 이혼의 가장 큰 문제, 이혼 전문가들에게죠. 소통 부재, 대화가 없다. 대화가 왜 없는데? 대화할 거리가 다른 거 아니야. 핸드폰과 대화하고 있잖아. 무언의 대화를 하고 있고 실제 사람과 사람 대화 없으니까 안 되는 거지. 요거 대화, 서로 마주하여 이야기를 주고받는 게 대화야. 주는 것은 동양의학적으로 양이요, 받는 것은 음이야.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야. 가는 말이 없으니까 오는 말도 없는 거야. 핸드폰하고 지랄치고 있으니까. 요거 대화, 대할 대자에다가 말씀 화자야. 대할 대자를 한자로 풀이해보면 무성할, 풀무성할 착자에다가 마디촌자야. 요거 풀무성하다 하는 게 여기 풀이 무성한 게 아니라 촛불 켜놓는 거야. 촛불을 밝게 켜놓고 누군가를 마주할 상황, 그게 대할 대자야.
그리고 이 말씀 화자, 이건 말씀원의 혓바닥 설자를 쓰는데 원래는 혓바닥 설자가 아닙니다. 원래는 말씀 원자에다가 막을 괄자야. 말을 억제한다는 거예요. 그게 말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좋은 말은 하되 나쁜 말을 억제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입을 함부로 놀려서 남에게 상처 주지 말아야 한다는 말이 이 말씀 화자입니다. 서로 마주 앉아서 촛불 여러 개 밝혀놓고 마주 앉아서 좋은 얘기를 주고받는 거야. 그런데 요즘 뭐 이혼하는 그 인간들 보면 뭐래요? 서로 잘났다고 네 집 구석은 어떠니, 뭐 네 집 구석은 어떠냐, 뭐 네 애비는 어떻고 네 애비는 어떠냐 라고 서로 잘난 척하고 소리 냅다 지랄들 치니까 안 되는 거야. 상대방에게 막말하면 안 되는 거야. 아무리 부부래도. 그러니까 둘 다 잘났다고 지랄들 치니까 이혼하는 거야. 그런 건 이혼해야 돼. 에이? 그런데 요거 거슬러 올라가 보면 어린 시절에 부모가 가정학습을 통해서 이러한 대화의 기법, 대화의 기술 이런 것들을 보고 배우지 못한 거야. 이렇게 막말하고 이런 집구석들은 부모가 그렇게 인생을 살아온 걸 보고 배운 이런 학습이야. 그래서 부모만큼 훌륭한 스승은 없다고 그랬어. 얘가 이 씨앗이 좋아야 돼. 아시겠어요? 이혼하는 걸 뭐라는 게 아니고 이 부모가 어린 시절에 애들 앞에서 싸우면 안 되는 거야. 막말해서도 안 되는 거야. 그런 걸 애들이 보고 배운다니까. 서로 존중하는 그런 것을 보고 배우면 아이들이 절대 장가 들어서 뭐 니는 네 집 구석은 어떠니 내 집 구석은 어떠니 이런 얘기 절대 안 해. 부부싸움 안 한다니까. 이혼은 이혼 없지. 싸움 없으면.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한다. 말이 안 통하는 거야. 다르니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며. 가는 말이 고와야지. 그래서 여기 대화 말씀화자에 막을 괄자. 좋은 말은 하되 좋은 말 그걸 해도 지금 다 못할 판에 막말을 하니까 화딱지가 난 거지. 가정을 지키는 거 대단히 소중합니다. 가정 한자로 보면 부부를 중심으로 혈연관계로 모여 사는 가장 작은 집단이야. 엄마, 아빠, 자식 셋이야.
근데 뭘 잘났다고 떠들어. 잘난 게 뭐 있다고. 아무것도 없어요. 따스한 사랑과 정이 가득한 소집단, 요게 또한 가정이에요. 그게 행복한 인생사례입니다. 제가 먼저 번에 냉장고에 붙이라고 했잖아요. 냉장고에 붙였어요? <laughs> 듣고 끝나면 안 돼. 냉장고에 붙이고 맨날 마누라가 일찍 일어나서 크게 읊어. 그러면 남편이 어? 야, 이건 아니다. 남편도 얼른 나가버린다니까. 돈, 명예, 권력 많으면 뭐 할 거야. 아파서 병원에 들어갔어. 법원에 들락날락해. 일주일에 5번씩 재판받으러 댕겨야 돼. 사회 지탄이야. 집안은 개판이야. 권불 10년이야. 돈 많은 거 날라가 버린 거야. 그러면 초라한 인생을, 그 사람들은 행복을 맛보지 못합니다. 나는 자연이다 산속에 사는 사람들 최고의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요. 그 사람들. 서로 노력해야 됩니다. 서로 노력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게 있어요. 그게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보는 시간을 줄이세요. 아빠는 아빠 핸드폰, 엄마는 엄마 핸드폰, 애들은 애들 핸드폰. 서로 연결고리가 없어요. 집구석에 와서. 그게 무슨 대화가 있어? 대화가 있을 수가 없잖아. 여기 뭐 소통 부재, 대화가 없어서 이혼한다며. 당연한 거지. 이혼율이 높은 곳은 핸드폰 보는 시간이 많을수록 이혼율이 높습니다. 이해하세요? 그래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집에 오면 그냥 핸드폰 끄세요. 여기 길거리 다니면서 핸드폰 보는 놈들 연봉 700만 원도 안 돼야. 삼성의 이재용 씨가 맨날 이거 보고 댕깁시까? 어디 보면? 난 삼성 이재용이 그 양반 그 몇조 원 재산을 갖고 있어서 핸드폰 보는 한 번도 못 봤어요. 부자들은 핸드폰 안 봅니다. 가난뱅이들은 가난뱅이들은 이거 보느라고 시간을 다 뺏기는, 생각이 뺏기는 거야. 아니? 돈 벌 궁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돈 벌 궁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보는데 이 돈 벌 궁리 할 수가 없어. 여기 다 정신이 뺏겨가지고. 가정도 뺏기고 돈도 뺏기고 명예도 뺏기고 권력도 뺏기고 다 뺏기고 나중에 그냥 거지 되는 거예요.
잘난 척하면 안 됩니다. 부부끼리는. 아시겠어요? 식구끼리는. 서로 양보하고 존중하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그래야 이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따스한 가정을 만들 수 있는 최소한의 이러한 조건들, 핸드폰 줄이세요. 핸드폰을 줄이면 따스한 가정을 이루는 기초를 마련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오늘 또 궁시렁 떨어봅니다. 행복하게 사는 게 하루를 살더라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나요? 오늘 이혼을 줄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 궁시렁을 떨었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